채널 S의 오리지널 컨텐츠인 스타킹 리뷰. 특이한 스타킹 하나 가지고 왔는데 오랜만에 밴드, 우리 줄곧 거의 팬티 스타킹 종류만 거의 리뷰를 했었는데 오랜만에 밴드 스타킹.
음.
네, 그것도 이제 광택이 있는 패키지가 보라색인데 사실 저 보라색은 아니에요.
음. 네, 보라색.
그냥 패키지만 보라색인 거지 실제 제품은 보라색이 아니라 약간 코코아?
아, 그러네.
커피색보다 조금 더 진한 느낌?
어, 이 색깔 너무 예쁜데?
네.
이 색깔 있긴 있었어요?
어. 있긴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 이 색을 샀어야죠.
아, 우리 S님들이 또 커피색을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저도 그렇지만 <laughs> 아,
나도 내 입장도 생각해줘요. 나 이런 색 좋아요. 너무, 너무 예쁜데? 나 보라색 좋아.
아 보라색. 저도 보라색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데 음, 저랑 음, 저랑 좀 취향이 비슷하시긴 하군요.
보라, 핑크. 어, 이거 너무 좋아. 이거 너무 예쁜데? 거짓말 치지 마요.
아니요, 진짜. <laughs> 저런 경우가 있어요. 패키지는 뭐 저렇게 컬러가 있는데 정작 본품은 다른 색깔.
어, 맞.
원가 절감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고.
음.
어쨌든 저 제품은 중국산입니다. 국산 아니고 중국산이에요.
아, 일, 일본산이 아니고요?
네, 중국산입니다. 중국에서 생산된 스타킹이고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했어요.
아,
광택 스타킹 리뷰를 해달라는 요청도 꽤 있었고,
아, 저 광택 장난 아니구나. 어마어마한데?
어 근데 밴드 부분이 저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구나.
와.
근데 밴드 안쪽에는 실리콘이 없죠?
어,
요즘에 밴드 스타킹 같은 경우는 안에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는데 저건 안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어, 지금 요 밴드가, 어, 근데 밴드가 이중이기는 해요. 어떤 제품이든 밴드는.
아, 그래요?
네. 근데 오, 되게 신기하다.
음.
네. 광택입니다. S님들 주목하세요. 광택. 네. 자, 이제 S양께서 한쪽을 신으시고 나머지 한쪽을 이제 신고 계시는데요.
음.
오, 어, 진짜 광이, 광이 살아있다. 실제로 제가 봤을 때는 광이 되게 살아있는데 이제 영상에서는 조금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어요. 영상의 모니터와 또 그런 것들에 의해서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 아, 요 인제에 좀 광이 좀 나네요.
음.
어, 광이 되게 매력 있게 빠졌다.
아,
음, 밴드 스타킹 광, 광택, 찐 커피색.
음. 음.
네. 오, 코코아, 코코아색이에요.
코코아.
코코아색. 오래간만에 밴드 스타킹 리뷰를 요청하신 S님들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이제 오래간만에 밴드, 밴드 커피색, 좀 찐 커피 색깔을 구매를 했는데, 자, 요것도 내돈내산.
음. 음. 네. 니돈니산.
네. <laughs> 다시 말씀드리지만 협찬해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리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어, 요 스타킹은 네, 요 짙은 부분이 없네요.
라인, 응.
누드.
왠지 없으니까 야하다.
누드톤. 부끄러워요? <laughs> 없으니까 더 야한가? 그럼 왜 또 야하지?
그 약간 뭔 느낌이냐면 그 는 느낌이랄까?
<laughs> 아, 그 뭐라 그러지? 그, 그 왁싱한 느낌?
브라질리언 왁싱하는 느낌?
어.
어, 왜 이렇게 뭔가 있어야 될 게 없으니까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나요.
그죠? 우리 흔하게 스타킹은 거의 발끝 부분에 이렇게 좀 봉제선이 좀 짙은 봉제선이 좀 존재하는데 이거는
처음 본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신은 적 없죠, 저.
그런, 그런가? 아, 우리 리뷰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누드, 누드토 스타킹이 있었나요? 음.
오늘 나 너무 생소한데 지금 이거?
대부분의 스타킹은 앞부분이 이렇게 좀 망가지지 말라고 더 덧대어져 있으니까
응. 근데 발가락 너무 귀엽죠?
왜 갑자기 내 매력 발산하고 그러십니까?
아니, 내 발가락이 너무 갑자기 잘 보여.
이게 광 때문에 더 그런가 보다. 요게 지금 이제 그 실내 조명 때문에 광이 이 정도인데 대낮에 이제 햇빛 쨍쨍한 날 그때 또 신으면은 어떤 느낌일지 되게 궁금하네요.
응, 응, 응. 음, 어, 진짜.
<clears throat> 에스님들 광 느껴지십니까? 광택? 네. S양 다리에다가 광택 칠했어요. 네.
꼴박지.
꿀벅지는 아니고, 네, 매벅지, 매벅지.
아니라고? 매복지는 뭐예요?
매력 허벅지, 매벅지. 네, 각선미 얘기가 잠깐 나와서 말이지만, 네, 지금 딱 보기 좋아요.
응. 감사합니다.
자꾸 살쪘다 그래.
<gasps> 두께가 이만해요, 지금. 처음 만났을 때 내 허벅지 이만했어요.
하트 아니에요, 그 하트?
하트. 여러분 하트.
<laughs> 바로, 바로 화면 내리고.
구독, 좋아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아니요.
내가 창피해요?
너무 좋아요. 자, 요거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발목 부분.
응.
오, 괜찮네.
어.
요거, 네.
응.
원단 두께감도 약간 있어요.
응.
음, 패키지에는 삼십 데니아급이라고 써있는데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응.
두께감은. 오, 괜찮다. 중국산 스타킹 하면은 좀 선입견 같은 게 아무래도 좀 있거든요.
음. 어.
좀 약간 그 저품질에, 이전에 전신 스타킹 리뷰도 좀 했었지만 그 원단 좀 약간 그랬잖아요.
어. 응. 음. 맞아, 맞아.
네, 근데 요거는 괜찮네요.
음.
밴드 부분은 어떤가요? 아까 밴드 스타킹이었는데 막 흘러내릴 것 같진 않나요?
밴드 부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밴드 스타킹은 그죠?
흘러내려요.
안에 실리콘 같은 게 없으면은 흘러내린단 말이에요.
안 흘러내릴 줄 알았는데 흘러내리네.
그래서 이제 여기 패키지에 보시면은 모델이 가터벨트를 착용을 했단 말입니다.
음. 음. 음.
가터벨트를 이용을 하시라고 저렇게 나온 제품인 것 같고요. 밴드 스타킹은 대부분 흘러내린다고 보셔야 돼요, 에스님들.
맞아.
네. 착용감은 일단 밴드 스타킹이니까 뭐 제가 봤을 땐 답답한 거는 좀 없으실 것 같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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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근데 여기 허벅지 부분은 꼬이니까 조금 편하진 않죠?
그쵸. 이게 밴드 스타킹이 좀 그런 게 있어요.
음, 음.
허벅지가, 허벅지가 오히려 쫄린다든지, 예, 돌돌 말려서 내려간다든지.
그치. 음, 음, 음. 근데 허벅지는 신경 쓰이는 거 정도지 불편한 정도는 아니긴 해요.
그, 괜찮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거는 뭐 충분히 구매를 하셔도, 이게, 이게 제가 인터넷에서 살 때 저 색깔 말고도 되게 다양하게 있었거든요.
음.
픽,
그럼 좀 컬러별로 좀 사지.
아, 제가 좀 총알이, 네, 요거 제가 인터넷에서 구매를 했는데 배송비 포함해서 칠천삼백 원, 본품은 사천팔백 원이에요.
아, 네. 이거 얼마예요? 응.
네, 그러니까 배송비는 이천오백 원.
아,
우리 채널이 수익이 굉장히 많이 안 나는 관계로, 네.
있긴 있어요?
어, 일단 사천 원이 좀 넘어가면 제가 부담을, 부담을 느껴요.
맞아, 우리가 뭐 한두 개 신는 것도 아니고.
네, 그 리뷰할 때마다 내돈내산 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사천팔백 원인데 오천 원에 육박하는 이 스타킹을 제가 사기에는, 이게 에스님들 또 오천 원 갖고 왜 그러냐 뭐 그러실 수도 있겠지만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음, 음.
예.
그쵸. 워낙 많으니까요, 우리는.
네, 저희 첫, 예, 처지가 녹록치 않기 때문에 사천팔백 원 약간 비싼 건가?
쌓이면. 음.
약간 비싸지 않나? 이런 이 생각도 조금 들기는 하는데, 음, 네.
싸진 않는데, 뭐 그래도 엄청 비싸다까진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뭐 편의점에서 스타킹 사도 뭐 한 사, 오천 원 하니까.
그니까.
네, 더군다나 요거는 이제 광택까지 좀 있고 데니아 수도 좀 두껍고.
갑자기 발바닥이 따가워.
긁어드릴까요?
에스님들이 긁어주실래요?
사실 이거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했거든요. 구매를 하고 나서 어떤 느낌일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어, 실제로 보니까 매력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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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마가 이렇게 살짝 꺾인 거예요.
네.
그 사이로 이렇게 검정색 살짝 보이는 것도 좀 예쁜 것 같아요.
오. 특이한 게 스타킹 색깔은 이제 뭐 커피색 뭐 요렇게 되어 있는데 밴드 색깔은 검정색, 예, 또 요렇게 나뉘어져 있다라는 게 신경 쓴 것 같아요.
음, 음.
제품 제품 개발, 제작, 원단 또 직조하는 데 있어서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광택 스타킹 리뷰를 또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